할렐루야. 오늘도 이렇게 거룩하고 성스럽고 존귀한 주님의 날 주님 존전에 나오셔서 살아계신 성삼위 하나님 예배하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심령 심령 위에 여러분의 가정과 일터와 직장과 사업과 자녀들의 학업 위에 진로 위에 성삼위 하나님의 축복하심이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옆 사람을 인사합니다. 잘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 잘 될 겁니다. 당신이 최고로 잘 될 겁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너무 추운 사람들이 있으니까 에어컨을 잘 조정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가을을 찬바람 불고 저기 담요 뒤집어 쓰고 있는 사람들은 조금 더 쓰고 있어요. 써야 됩니다. 잘못하면은 감기 들어요. 우리 김인수 권사님은 새벽이나 밤이나 선풍기 도망다니느라고 막 이쪽 갔다 저쪽 갔다 막 이렇게. 그래서 잘 조정을 하셔야지. 요 계절이 제일 몸이 안 좋은 에어컨 선풍기이기 때문에 잘 조절하셔서 건강하게, 내가 잘못 관리해갖고 고쳐주세요 그러지 말고요. 잘 관리하시고 조금만 아프고 힘들면은요 얼른, 요새 우리나라는 병원비도 싸고 그러니까 가까운 병원에 얼른 쫓아가 병 만들지 말고 건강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오늘 또 우리 주님은 우리를 만나려고 예배 가운데 날마다 찾아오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스. 잘 쓰고 계시. 선풍기 꺼요. 힘들면 끄시 옳지. 예. 지금 이 에어컨 바람에 반팔 입었으면 이게 막 얘는 애리죠, 애려 이게. 그래서 저는 여름에도 항상 속에도 긴 팔 입고 삽니다. 그게 건강을 잘 지키는 비결이에요. 그래서 건강하시고 고쳐주세요, 고쳐주세요 하지 말고 해도 안 되는 건 어쩔 수 없지만 할 수 있는 대로는 건강하시고. 할렐루야. <laughs> 자, 우리 주는 언제나 우리를 찾아오셔서 은혜 주시고 고쳐주시고 복 주시는 주님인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우리 주님께서 성령님에 이끌려서 광야로 가서 시험을 받으신 후에 지난주까지 시험을 잘 끝냈습니다. 이제 제일 먼저 시험을 받 공생애 첫 번째로 가신 곳이 어디냐면은 갈릴리라는 동네로 가셔갖고 사역을 시작하신 거예요. 갈릴리. 우리 주님이 제일 먼저 사역을 시작하신 곳이 갈릴리고, 주로 주님이 공생애 사역을 하신 곳이 갈릴리입니다. 우리는 갈릴리를 잘 알아야 돼요. 주님의 관심은 갈릴리에 있어요. 주님의 관심은 어디 있다? 갈릴리에 있다.
이 갈릴리는 주전 15세기 초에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에 제일 먼저 들어왔을 때 스불론과 아셀과 납달리 지파에게 분배된 지역이 갈릴리입니다. 마태복음 4장에 보면은 주님께서도 저 이방 갈릴리일 정도로 이방으로 취급받고 이방 땅으로 불림받는 게 갈릴리예요. 저 요단강 서쪽 팔레스타인 북부 지역으로 갈릴리 바다라고 그러지, 호수지만 바다라고 우리는 얘기하고 있는데, 서쪽의 산악 지방으로 해서 완전히 둘러싸인 그런, 남북으로는 한 80km 되고 동서로는 40km 되는 크지는 않은 이런 도시입니다. 작은 지역. 근데 인구가 아주 조밀해서 난민촌을 방불케 하는 지역이 갈릴리예요. 근데 유대 예루살렘이나 이런 데에 비해서 아주 정치적으로나 종교적으로나 경제적으로 아주 소외되고, 유대 땅에서는 가난하고 이런 곳이 갈릴리입니다. 역사적으로도 이 잦은 외침으로, 수없는 외침으로 포로 생활이라든지 이주가 되풀이되었기 때문에 거기는 혼혈 인종들이 많고 혼합 문화가 특징이 있는 갈릴리입니다. 사사시대 이래로 열국의 침입이 계속되는 곳이에요. 앗수르와 바빌론의 침입 때 가장 먼저 유린당했던 땅도 이 갈릴리입니다. 무엇보다 갈릴리는 솔로몬 왕이 성전을 지으면서 이웃나라 두로 왕 히람에게, 다윗과 아주 친했던 왕이지요. 두로 왕 히람에게 목재와 목수를 공급받으면서 그 대가로 그 변방에는 갈릴리 성읍 20개를 이 두로 왕에게 선물을 해버렸어요. 그게 졸지에 두로 나라의 식민지가 된 거예요. 여러분, 식민지는요, 우리나라 일제 식민지 36년 했는데 때문에 지금도 이를 갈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1년 내내 농사 지어놓으면은 지배국이 다 뺏어가요. 짐승이 새끼 나갖고 젖댈만 하면 홀랑 뺏어갑니다. 아들 낳아갖고 14살, 15살만 키워놓으면은 전쟁터로 끌어가요. 딸 낳아가지고 14살, 15살 먹으면은 후궁으로 궁녀로 다 들어갑니다. 틈만 나면 지배국 군사들이 와서 여자는 치마만 둘렀으면은 폭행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지역은 혼혈아들로 대부분 다 성한 여인이 없어요. 애 낳으면 다 혼혈을 낳는 거예요. 이게 이 두로 나라와 이스라엘 백성이 생긴 게 다르거든요. 이래 금방 변화요, 혼혈이. 그러다 보니까 유대인들은 그들을 보면 손가락질, 저것들 저거 저거 저 어디 가서 저런 것들이 생겼냐. 혼혈이라는 거예요. 음란하다는 거예요. 더럽다는 거예요. 저런 더러, 야야야야, 저런 더러운 것들하고 상대하지 말아라. 야, 저런 음란한 것들 상대하지 말아라.
그러면서 이 갈릴리 사람들은 가슴에 한이 맺히는 거예요. 예, 우리 더럽습니다. 맞아요. 음란합니다. 버림받았습니다. 누가 버렸는데요? 왕이 버렸잖아요. 나라가 버렸잖아요. 누구도 좋아하는 사람이 없어요. 예, 우리도 안 좋아요. 스스로 담을 쌓고 사는 거예요. 한 맺힌 사람들입니다. 이들은요, 가슴이 철저한 한이 맺혔어요. 버림받았다는 거예요. 누구도 좋아하지 않아요. 우리도 안 좋아해요. 싫어요. 세상 싫어요. 누구도 여기에 관심이 없어요. 근데 이사야 9장 보면은 이런 관심이 없는 갈릴리에 우리 하나님께서 관심을 가지신 거예요. 이들을 통해서 메시아가 오신다는 거예요. 이들을 통해서 메시아 나라의 하나님 나라가 세워진다는 거예요. 그게 마태복음 1장에 나오는 예수님의 족보에 나온 여인들 같이 시아버지와 며느리 관계사들을 낳은 다말 같은 여인, 기생 라합 같은 여인이 이런 사람들이에요. 이방 여인 룻이 족보에 나오잖아요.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그랬어요. 버림받은 사람들, 저 더러운 것들, 저 상대 못할 것들, 저런 것들. 주님은 저런 것들을 쓰신다는 거예요. 이걸 우리는 잘 알아야 돼요. 신학교에서 1등 오는 사람을 주님이 쓰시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뒤에서부터요, 300등부터 쓰시는 분이에요, 우리 주님은요. 이걸 잘 알아야 돼요. 주님은 여러분들이요, 그 잘난 바리새인이나 사두개인이나 에세네파나 이런 사람들이 제자들 한 사람도 안 택했어요. 여러분 바리새인 같은 경우는, 서기관 같은 경우는요, 성경 박사, 박박사들입니다. 우리로 말하면은요. 바리새인 같은 경우는 다 서울대 출신들입니다. 우리로 말하면. 근데 그들 가운데 우리 주님의 제자는 단 한 사람도 없어요. 나중에 바울 사도가 바리새파죠. 근데 주님이 현역에 살아계실 때, 인자로 계실 때는 그 제자들 한 사람도 없어요. 12제자 다 갈릴리 사람이에요. 가룟 유다 하나가 가롯 사람이에요. 12제자 가룟 유다만이 그리옷 사람, 가룟 사람이에요. 11제자가 전부 다 이런 철저히 버림받은, 철저히 소외된, 철저하게 손가락질 받는 이들 가운데서 우리 주님은 12제자를 택하셨고 12사도가 세계 선교를 이끌어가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성령을 충만히 받으신 우리 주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에 제일 먼저 찾아간 곳이 이 갈릴리입니다.
유대인들이 멸시받아 개취급 받던 곳이 개취급. 이방 갈릴리라고 손가락질 받는 곳입니다. 근데 주님은 이렇게 세상에 가장 약하고 천대받는 갈릴리를 선교의 복음의 출발지로 정하셨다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대부분 우리 주님의 사역이 이 갈릴리에서 다 행하셨어요. 특히 갈릴리 지역에서 행하신 24번이나 있는 이적과 기적이 18번이 갈릴리 호수, 갈릴리 바다에서 다 행해진 거예요. 이 갈릴리에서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잖아요. 갈릴리 바다를 걸으신 거예요. 물 위를 걸으신 게 갈릴리입니다. 이 갈릴리 바다 위에 배에서 천국 복음도 선포하셨지요. 세상에서 가장 소외되고 가장 가난하고 철저하게 버림받은 갈릴리. 근데 우리 주님은 여기를 최고의 선교지로, 최초의 선교지로 선택한 거예요. 왜 우리 주님은 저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에서 이 일을 하지 않고 갈릴리에서 시작했느냐는 거죠. 그것도 주님이 시험받은 곳이 유대 광야인데 거기서 시험 받으시고 굳이 갈릴리로 가셔서 다시 또 가버나움으로 가셔서 이렇게 사역해요. 이유가 뭐냐는 얘기예요. 바로 우리 주님이 갈릴리로 가신 이유는 우리 주님이 찾아오신 사람들이 이런 갈릴리 같은 사람들, 소외되고 약하고 별 볼 일 없는 사람들, 세상 사람들이 인정받지 못하는 사람, 어깨다 힘주고 다니는 사람들이 아니라, 장로들이 아니라 보잘것없는 사람들, 우리 주님이 원하는 사람들은 그들이다. 주님이 관심 갖는 게 목사나 장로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날 서기관들이 목사라면 바리새인들은 장로들입니다. 주님은 독사의 새끼들아 그래. 그들한테는. 주님은 그들이 아니에요. 철저하게 버림받은 저 더러운 창녀라고 손가락질하는, 왜 저것들하고 밥 먹느냐는데 주님은 그들하고 밥 먹으러 다녀요. 주님이 바리새인들하고 밥 먹으러 다니신 적이 없어요. 서기관들하고 주님 물 한 모금도 같이 안 마셨어요. 우리 주님은요. 철저하게 손가락질 받는 그들과 주님은 사신 거예요. 가난한 사람들, 병든 사람들, 버림받은 사람들. 바로 우리 주님은 부자의 주님으로 오신 분이 아니라, 그렇다고 부자 싫다는 거 아니에요. 부자가 주님을 해요. 그러나 이런 모습으로 사는 부자들을 주님은 쓰시죠. 할렐루야. 주님은 가난한 자의 주님으로 오신 분이에요. 건강한 사람의 주님으로 오신 분이 아니라 병든 사람의 주님으로 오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있는 자의 주님으로 오신 분이 아니라 없는 자의 주님으로 오셨다는 사실이에요. 여기 18절 볼까요? 이어지는 말씀 18절, 18절 읽어봐요. 시작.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게 성령을 나사렛 예수님에게 부어주신 이유라는 이사야의 말씀들이에요. 그리고 이 주님을 만나는 사람들마다 변화되는 거예요. 가난한 사람들이 부유해지는 거예요. 연약한 사람들이 강건해지는 거예요. 억눌린 사람들이 자유함을 얻는 거예요. 세계 곳곳에 우리 주님이 들어가시면 변화돼요. 주님으로 부유해지고, 주님으로 강건해지고, 주님으로 자유로워지고, 주님으로 주님 나라를 누리게 되고. 여러분들이 이런 은혜가 있으시고 주님 같은 눈을 가지시고 주님 같은 마음을 가지시고, 할렐루야. 여러분들, 우리는요 세상 것 조금만 있으면 막 자랑스럽고 막 어깨에 힘주고, 그건 주님이 절대로 원하시는 게 아니에요. 오늘 또 주님은 이런 사람을 찾아서 가난한 자를 찾아오시고 병든 자를 찾아오시고 없는 자를 찾아오시고 버림받고 소외된 사람이 어디 있는가. 우리의 전도의 눈이 여기로 가야 돼요. 우리의 마음이 여기로 가야 돼요. 우리 주위에 이 지역에 이런 사람들이 어디 있는가. 주님은 거기에 관심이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근데 여기서 또 한 가지 꼭 기억할 게 있어요. 이 갈릴리 사람들이 그렇게 버림받고 손가락질 받다 보니까 특이한 게 하나 있어요. 세상이 싫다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손가락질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다 비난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들이 우리들도 세상 싫어요. 우리도 세상 사람 싫어요. 우리도 세상 자랑 싫어요. 그러면서 이들은 세상을 향하던 눈이 어디로 가느냐면은 하늘을 향해서 고개를 드는 거예요. 그러면서 누굴 기다려요? 오실 메시아를 기다리는 거예요. 메시아 대망입니다. 사람에게 버림받은 이들에게 소망은 오직 메시아입니다. 세상에서 버림받은 이들이 소망은 빨리 하나님 나라 갔으면 좋겠다. 이들은 오직 하늘만 바라보는 거예요. 그래서 기다리는 거, 이때부터 누구보다 간절히 이들은 메시아를 기다리는 거예요. 누구보다 간절히 예수님을 기다리는 거예요. 누구보다 간절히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주님은 반드시입니다. 기다리는 자에게 오시는 분이에요. 소망하는 자에게 오시는 주님인 거예요. 이런 빛은 아침을 기다리는 자에게 제일 먼저 찾아오듯이 주님은 사모하고 기다리고 기다리고 빨리 주님을 만나길 원하는 사람들이 오셨죠. 주님은 다만 나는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문 열고 주님을 사모하는 사람에게 주님은 들어가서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 여기 14절에도 보니까 뭐라고 그래요? 예수님께서 성령에 능력으로 갈릴리에 돌아가시네 됐지요. 성령의 능력으로. 성령을 받고 나서 가신 거예요. 근데 여러분, 성령은 누구에게 오신다는 거예요? 누가복음 11장에 주님이 주기도문 가르칠 때 떡 빌리러 간 친구처럼 밤중에 두드리고 두드리고 계속 두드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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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문 열어줄 때까지 두드리고 두드리고 두드린 사람에게 13절에서 성령을 선물로 주시지 않겠느냐 그랬죠. 누가복음 24장 49절에 보니까 기다리라는 거예요. 이 성령 오실 때까지 기다리라는 거예요. 나가지 말고, 사역하지 말고, 전도하러 가지 말고, 증인되지 말고 기다리라, 기다리라. 사도행전 1장 4절 5절에서도 마지막으로 승천하시기 전에 기다리라, 기다리라, 이 성전에서 기다리라, 기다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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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리다가 1장 8절에서 성령이 오직 오시면 그때 권능을 받고 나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되리라예요. 되리라의 삶을 살라는 거예요. 네가 막 해서 되는 게 아니라, 어기적거려 되는 게 아니라 성령과 능력으로 되리라요. 되리라. 그 말씀 받고 120문도가 마가다락 열흘 동안 간절하게, 처녀입니다. 처녀. 1장 14절에 보면 처녀 오로지 기도에 힘쓰니라. 열흘 만에 불같은 역사가, 급하고 태풍 같은 역사가, 성령으로 역사가 나타났지요. 그러면서부터 예루살렘이 변화되고 세계 선교가 시작된 줄로 믿으시고, 이런 여러분들 말씀을 잘 기억하시고, 그냥이 아니에요. 갈릴리 사람들의 삶을 잘 생각해야 돼요. 그들의 마음을 여러분들이 아시고, 그들이 어떻게 주님을 기다렸을까, 어떻게 그들이 메시아를 소망했는가를 여러분 아시고, 그들처럼 갈릴리 사람들처럼 기다리시고, 갈릴리 사람들처럼 소망하시고, 갈릴리 사람들처럼 간절히 기도하시다가 사도행전 10장 38절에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을 때 저가 두루다니며 착한 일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자를 고치셨다고 했듯이, 할렐루야. 이제 오늘 우리들이 대답할 차례입니다. 우리들이 주님, 제가 주님의 다스림을 받길 원합니다. 주님, 제가 주님의 통치를 받길 원합니다. 저희 가정이, 우리 아이들이, 우리 일터가 주님의 다스림 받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나타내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믿는 자의 증거를 나타내고 주님으로 강해진 내 모습을 드러내고 주님으로 부여진 모습을 드러내고 주님으로 충만한 모습을 내가 세상에 증거하고 자랑하고 살기로 합니다. 간절히 기도하시다가 갈릴리 사람들 같이 여러분들이 쓰임받는 우리 교회와 성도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